어려서도 산이 죽을 간대 할아버지 첫들이 심히 뒷산에 올라가 하느님은 나도 몰래 심다 한다는데 젊어서도 산이 좋아라 신내분의 발적신도 앞산에 벌벌히 담고 있는 는 산이 좋았떠 날씨 온대 보고는 볼수록 저 움직이는 이 좋아서. 하루 또 하루 지나도 산에서 자네 늙어서도 산이 좋아야 없이 적다운 친구 온 산에 하얗게 물내 나는 나는 살이될야 나는 나는 산이 될야 또 하루 지나고 산에서 산에 들어서도 산이 좋아 말없이 절가운 친구 온 산에 하얗게 보일 때 나는 나는 산이 될거 나는 나는 산이 될 거야, 나는, 나는 산이 될 거야.